네, 이번 시간에는 tangent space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접공간이죠. 먼저 CP 무한대 M이라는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C 무한대 다양체 M 상의, 상의 C 무한급 함수 M에서 이제 어떤 real number로 가는 이러한 전체 집합을 C 무한대 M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이제 F tilde P G라는 애 정의는 어, 이제 점 P의 어, 열린 근방에서 어떤 U가 존재하고 그리고 이 F의 U랑 G의 U가 이제 같다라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이때 이제 이 tilde P라는 애는 동치관계입니다. 동치관계는 뭐냐면 이제 자기 자신이라고 했을 때 임의에 대해서 자기 자신이라고 했을 때 어, 되는 겨- 거죠. 그리고 이제 F랑 어, G에 대해서만 G랑 F에 대해서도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F랑 G가 있고 그리고 G랑 H가 있으면은 F랑 H랑 이제 동치라는 거죠. 이거 이러한 관계를 마- 만족할 때 이제 이 동치 관계라고 하죠. 그래서 얘가 이제 된다는 것을 증명하는 방법은 이제 점 P 열린 근방에 어떤 U가 있어서 이 U가 있어서 예, U, U, U에 대해서 이렇게 같다, 같다고 할 수 있고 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V랑 V에 대해서 같다고 할 수가 있고 점 P 근방의 V에 대해서. 그러면 이제 U랑 V의 교집합을 생각하면은 점 P 열린 근방으로 이런 애를 취하면은 F의 유엠브이랑 어, H의 유엠브이가 같으므로 이제 일이 어, 증명이 되죠. 그러니까 F가 이제 F랑 H랑 이제 tilde로 묶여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이 tilde 얘는 동치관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노트로부터 동치관계라는 것으로부터 어 이제 C 무한대 M을 이제 P로 나눈 목집합 어 quotient set을 생각할 수가 있고 이 quotient set을 다음과 같이 정의하겠습니다. 이제 CP 무한대 M이라는 애는 이제 vector space가 됩니다. 어 F랑 G라는 애를 이제 C 무한대 M에서 아 C 무한대 M을 대표하는 원소로서 이제 CP 무한대 원소를 이렇게 어 괄호를 대괄호를 쳐서 에프지라고 하면은 이때 어 addition하고 이제 스칼라배를 다음과 같이 어 정의를 해주면은 그러니까 F랑 G랑 더하면은 이렇게 되고 에프지에 대해서 이제 X에 대해서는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어, 스칼라배는 이렇게 된다 하는 것인데 이렇게 하면은 이것은 well define이 되고 이제 CP 무한대에서 어, 이러한 addition을 impose한 것을 어, 한 것은 이제 vector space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vector space의 정의는 이제 선형대수로부터 어, 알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각자 체크하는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어, 아, 반, 어, 참고로 이제 F랑 G, G, G가 있는데 이제 CP 무한대 원소인 어, 이 에프지의 곱에 대해서 합성에 대해서 어, 다음과 같은 어, 이러한 애를 impose 하게 되면은 어, 이제 어, CP 무한대의 multiplication이 되고 어, 어, CP 무한대는 이제 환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CP 무한대가 무엇 vector space인 것을 확인했고 어, CP 무한대가 무엇인지 확인했고 그리고 vector space인 것을 확인했습니다. Vector space로 이런 선형 사상을 생각할 수가 있고 이것에 대한 어, 미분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선형 사상에 대해서 어, CP 무한대에서 R로 가는 애 중에서 이런 어, 이러한 법칙을 만족하는 애를 어, 점 P에서의 미분이라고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어, 여기서 원래는 이 CP 무한대의 원소니까 이걸 대괄호를 쳐줘야 되는데 대괄호 쳐주는 게 맞는데 CP 무한대의 원소랑 이제 C, C 무한대 M의 원소를 그냥 구분 없이 그냥 F랑 G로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편리상. 그리고 이 D라는 애가 이, 이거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라이프니츠 법칙인데 어, 미분이기 때문에 에프지를 미분해주면은 앞에 거 먼저 미분하고 뒤에 거, 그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두고 뒤에 거 미분 이거죠. 어, 이게 그러한 식을 만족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네, 미분이죠. 그래서 이제 접공간에 대해서 tangent space에 대해서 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 manifold M에서 어, 점 P의 어, 미분 전체의 집합을 이제 M의, M, M의 점 P에서의 접공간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접공간은 어, 티피엠이라고 적도록 하겠습니다. 어, 접공간의 원소를 이제 접벡터라고 하겠죠. 그러니까 이러한 어떤 manifold가 있고 manifold가 있고 여기에 이제 어, 이런 접공간을 생각할 수가 있, 그러니까 manifold가 있고 이런 식으로 여기에 생기는 어떤 접공간을 생각할 수가 있고 여기에 있는 어, 모든 벡터 원소들을 이제 접, 접벡터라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이 접공간은 어, 이제 tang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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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a 아, tangent space 접공간은 이제 vector space입니다. 어, 이것에 대해서 먼저 증명을 하면은 어, 이제 임의의 브이원, 브이투라는 원소를 생각을 하고 tangent space 안에 어, 그래서 이제 tangent space가 어, 이러한 식으로 어, 덧셈과 곱의 스칼라 곱에 대해서 어, 정의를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하겠습니다. 그럼 이 연산에 대해서 이제 닫혀 있음을 확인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에프브이, F, 브이원, 브이투라는 애를 어떤 알파 F 플러스 베타 G라는 애를 더해줬을 때 결과만 보면은 이제 알파를 밖으로 끄집어내고 브이원, 브이투, 베타를 밖으로 끄집어 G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브이원 플러스 브이투 에프지 이런 합성에 대해서는 어 어, 다음과 같이 쓸 수가 있고, 먼저 이제 그 다음에 어, 라이프니츠 법칙을 우리가 만족한다는 애가 미분의 정의였으니까 어, 여기에 대해서 이제 라이프니츠 법칙을 써줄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거를 다시 묶어주면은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어, 이 V, 브이원, 브이투가 있는데 어, 이 브이투, 브이원 플러스 브이투도 이제 이 접공간 안에 원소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 V라는 애에다가 알파배를 스칼라배를 해주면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면은 어, 다음과 같이 된다는 것인데요. 알, 먼저 A랑 브이원 이제 어, 여기에 곱해주면은 이 에이브이가 여기에 들어가고 알파배, 그리고 에이브이가 G를 해주고 그 다음에 베타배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그리고 알파 V 이 합성함수에 대해서도 다음과 같은 어, 라이프니츠 법칙이 성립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어, 따라서 이러한 조건들을 확인함으로부터 우리가 tangent space라는 애는 어, 이 M manifold M의 탄젠트 접공간 P에서의 접공간에는 어, vector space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이런 과정들을 어, 적어놨으니까 만약에 필요하신 분들은 이 멈춰가면서 확인하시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tangent space는 이 차원은 어떻게 되냐? 이제 차원은 manifold의 차원이랑 어, 같고 그리고 이제 vector space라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한 가지 정의를 할 건데 이제 이런 미분에 대해서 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양체 M이 있고 이 점 P 주변에 이런 차트를 생각할 수가 있겠죠. 차트가 있고 이 차트 C 무한대 사상은 이제 이런 얘에서 어, F로 이제 어떠한 real number로 가는 그런 어, real real의 L승 어, 그러니까 L 차원으로 가는 애에 대해서 고려를 하겠습니다. 근데 어 근데 이제 이러한 이런 partial f partial xi p 점 p에서의 이러한 애는 어떻게 정의가 되냐면 어 우리가 여기서 일로 가는 애는 어 우리가 미분을 정의가 생각하기 어려운데 이런 차트가 있어서 여기서 이제 어떠한 유클리드 space로 n차원 유클리드 space로 이제 차트가 있어서 거기로 보내고, 그러면 이, 이제 n차원 유클리드 space에서 이제 여기로 가는 애는 어 여기로 가는 이런 사상은 우리가 함수는 어 그냥 고등학교 수학 시간에 배웠던 함수잖아요. real number에서 어 real number로 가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어 그러니까 이 F F라는 애를 이제 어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가는 애가 F고 이렇게 가는 애가 phi인데 그러면은 이렇게 가는 애는 이제 F dot phi inverse가 되겠죠. 그래서 F dot phi inverse라는 애를 그러니까 여기서 먼저 보낸 다음에 P에 대해서 이제 어, 차트로 이제 어, 유클리드 space로 보낸 다음에 유클리드 상에서의 이제 편미분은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웠듯이 어, 알, 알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점 P에 대해서 어, F에 대해서 이런 어, 미분을 정의를 한다는 거죠. 편미분을. 그래서 이 편미분 여기 얘를 이제 사상 어, 이런 CP 무한대에서 R, R로 가는 애를 어, 이 F라는 애가 음, 이제 이런 애를 어, 로 정의를 하겠습니다. 이러한 사상을, 그러니까 편미분이라는 P에 대한 P점에서의 편미분 사상이라는 애를 이런 식으로 사상으로 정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편미분이라는 애는 이제 tangent space에 속한다는 건데요. 어, 이거에 대해서 증명은 간단합니다. 어, 이제 어떻게 하냐면 먼저 첫 번째로는 이제 이 편미분 사상이 CP 무한대에서 R로 가는 사상이 사상이잖아요. 얘가 이제 선형 사상이고 두 번째로 이제 라이프니츠 법칙을 만족시킨다는 것을 보이면 됩니다. 왜냐면 이 tangent space라는 애가 선형 사상이고 그리고 라이프니츠 법칙을 만족하는 애들의 집합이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음 얘가 어 얘를 만족하는 원소임을 알아보면 되겠는데 어 간단하게 이제 임의의 어 에프지란 CP 무한대 원소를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임의의 스칼라를 생각합니다. 그래서 얘에서 어 이런 선형결합 시킨 애를 어 이제 편미분을 해주면은 어 우리가 이제 그대로 갈 수가 없었기 때문에 어 차트로 이제 유클리드 space를 보내고 그다음에 이런 합성해줘서 다시 이제 유클리드 어 장에 이제 편미분을 하는 거죠. 그래서 편미분을 해주면은 결국에는 이 알파 애가 밖으로 나오고 베타 애가 이제 밖으로 나와서 이제 linear 라이 어 linear combination으로 기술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합성 함수에 대해서는 어 예, 이제 곱, 곱해진 그 서로 곱해진 애에 대해서는 라이프니츠 법칙을 뭐 여기 follow 하시면은 만족시킨다는데요. F에 대해서 먼저 미분해주고 G가 남고 F 그대로 두고 G를 미분해주고 그래서 결국에는 어, 이 편미분 P라는 애는 이제 tangent space의 원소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어 이 i는 이제 일부터 어 이제 manifold의 차원까지 n 차원까지 가는 건데요. 어 이제 서로 같은 두 개의 선형결합을 생각해서 결국에는 얘네들이 어 얘네들이 결국에는 이제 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보이면 되죠. 그래서 선형대수의 지식으로부터 이런 거를 이런 애들을 선형결합을 생각해서 그다음에 얘들이 어 에이아이랑 비아이가 같게 된다는 것을 보이면 되는데 여기 어떤 CP, C 무한대 함수를 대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AI, 비아이를 보겠습니다. 이제 어 엑스아이라는 애는 어 manifold에서 R로 보내는 사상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 이 엑스아이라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제 manifold에서 차트로 이제 n승의 R Euclid space로 보내고 거기서 이제 거기서 i 성분만 가져오는, 그래서 이제 r만 가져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여기서 manifold로 보냈을 때 어떠한 p p에 대해서 phi 원 p, phi 투 p 뭐 이런 식으로 phi n p가 있을 텐데 여기에서 어, 이 성분만 가져오는 거는 이제 알투가 된다는 거죠. 음, 이런 식으로 어, 아 여기서 적어놨네요. 어, 여기 R의 원소에 대해서 어, 이제 에스아이로 대응시키는 사상입니다. 사형 사형이죠. Projection이죠. 그래서 얘를 이제 어, 대입을 해주면은 어, 대입을 해주면은 어, left hand side는 어, 엑스아이를 이렇게 대입해줬을 때 결국엔 어, 이렇게 되고 여기에 대해서 결국엔 델타 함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 에이아이가 된다는 거고 B, B에 대해서도 얘 엑스아이에 대한 애를 해주면은 비아이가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에이아이는 비아이다 뭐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어, 이 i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뭐 n까지 가는 애가 어, 이런 선형대수의 지, 지식으로부터 얘는 어, 각각은 사- 선형 독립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얘가 이제 티피엠아이의 어 그러니까 tangent space의 어 접공간에 이제 기저임을 보이겠습니다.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보이냐면 얘가 이제 선형 독립이고 이제 위에서 보였죠. 선형 독립이고 그 다음에 이제 공간을 span한다는 것을 보이면 되죠. 그래서 이제 span 한다는 것을 어 이제 span 한다는 애를 얘네들이 span하는 공간을 이제 TP 무한대가 된 아 TP 어 TPM 그러니까 P에서의 manifold MS P.P에서의 tangent space가 된다는 것을 보이면 됩니다. 어 네. 그래서 어, 어떻게 보이냐면 이게 equal 같다는 건데 그러면은 여기가 이렇게 된다는 것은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것을 한번 보이고 그다음에 이렇게 된다는 것을 보이면 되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각, 각 임의의 i에 대해서 어 이제 어 얘가 원소이므로 span하는 애는 당연히 얘 어 부분 집합이 되겠죠. 그 반대의 경우 티피엠이 이제 이 span하는 애의 어, 부분 집합이 된다는 것인데 이건 조금 과정이 조금 복잡 기, 길긴 한데 뭐 천천히 하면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임의의 어떤 원소가 있는데 이 원소가 있는데 이 원소가 어 얘는 다음과 같이 쓰여진다는 것을 보면 되겠죠. 어 그래서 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어, 어 어떤 알파라는 애가 있는데 이 알파라는 애가 상수예요. 상수. Manifold가 있는데 어떤 constant function이라고 생각하면은, 상수라고 하면은 어 얘에 대해서 음, 무엇을 하든 얘는 영이 된다는 거죠. 이제 미분에서 이제 어 이 천천히 보면은 음, 이 부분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어 그러니까 미분에서 생각을 하면은 어떤 constant라는 애를 미분하면은 어, constant라는 애를 미분하면 영이 된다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아, 같이 할까요? 그냥 같이 하면은 이 V라는 애를 이제 constant 곱하기 일로 생각하고 이 constant니까 얘는 앞으로 빼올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일이라는 애는 일 곱하기 일이죠. 그러면 라이프니츠 법칙을 생각하면은 C라는 애는 이제 V에 여기 일 한 번 하고 그다음에 그냥 일 냅두고 이렇게 되니까 이씨 얘가 되고 그다음에 이 C라는 애를 다시 넣어줘서 이제 알파로 이제 다시 보내주면은 이 이브이 알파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 이 V가 결국에는 영밖에 될 수 없다는 것이죠. 이제 constant function일 경우에. 어 그리고 이제 점 P 어 manifold 상의 점 임의의 원소 점, 점, 점 P에 대해서 금방 이제 차트를 고려를 하고 이 차트를 어 우리가 자유롭게 어, 좌표를 생각, 설정할 수 있는데 얘가 이제 원점이 오도록 이 P 금 P, P에서 이제 원점이 되도록 성, 설정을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어 임의의 씨피 무한대의 어 F라는 원소에 대해서 어 F랑 음 이제 phi inverse라는 애를 곱해준 애는 어 이제 phi inver 이런 알엔에서 R로 가는 그런 사상이 되겠죠. 이제 어 근데 얘는 이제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웠던 미분이랑 똑같은 애죠. 그래서 테일러 전개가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미지를 생각하면은 이 얘를 여기 F로 보낸 애가 manifold에서 R상으로 이렇게 보낸 애가 있고 그리고 이제 phi라는 애는 이제 알엔 상으로 보내는 건데 알엔을 이제 이 R로 보내는 사상은 테일러 전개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테일러 전개를 어 해주는데 어 지아이제이라는 애가 있는데 얘도 이제 phi에서 R로 보내는 어 그러한 사상이라는 애고 음 그래서 이제 전개를 해주면은 이제 어 이제 Q, small q에 대해서 테일러 전개를 해주면은 어 q가 아예 영일 때 이제 P, P일 때죠. P 그럴 때랑 그 다음에 이제 어 Q, 근데 이제 phi q라는 애를 점 phi q라는 애를 에스원, 에스투, 에스쓰리 뭐 에스엔까지 가는 애로 생각을 하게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이 i에 대해서 얘네들을 한번 미분해주고 그 다음에 에스아이에 대해서 summation 해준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어 각각 i, j에 대해서 그러니까 i 성분으로 미분해주고 j 성분으로 미분해준 그런 애를 생각할 수가 있고 그거에 대한 사상이 어 이미 위에서 존재한다고 생각 얘기를 했죠. 그래서 에프큐라는 애는 어떻게 되냐면 이게 결국에는 이게 결국에 에프큐죠. 그래서 에프큐라는 애는 에프피 더하기 이제 first 미분 그 다음에 second 미분 해, 해줘가지고 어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것을 이제 여기다가 V를 tangent space에 얘에다가 대입을 해주면은 어 P에 대해서 해주면은 에프피는 이제 constant니까 영이가 되겠죠. 그리고 어 그리고 여기도 당연히 영이 영이 됩니다. 왜냐면 어 우리가 이 xi 성분이라는 애는, 아 그러니까 이, 이 phi p라는 애가 영, 원점을 설정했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j에 대해서 j 성분을 가져온 게 엑스제이가 되는데 어 엑스제이의 p에 대해서죠. 그러니까 여기 영이 되고 여기는 그대로 이제 살아남겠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이유로 여기가 영이 되고 여기도 영이 되니까, 그리고 여기가 영이 되니까 Taylor expansion 해주는 해서 v를 대입해주면은 어, 다음과 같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항만 살아남아서 다음과 같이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얘는 어떠한 real number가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어 임의의 이제 어 임의의 어, CP 무한대 원소 F에 대해서 성립하므로 이 V라는 애는 어 V라는 애는 이렇게 되고요. 음. 어, 이 순서를 바꿔준 거죠. 바꿔준 거죠. 그래서 어, V라는 애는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따라서 이 V라는 애가 이렇게 쓰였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V라는 애가 결국엔 얘로 이제 span 된다는 거죠. 어, 얘가 얘가 이럴 거니까요. 그래서 어, 위에서 말했듯이 어, 어, 결국에는 얘가 이 티피엠의 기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까지를 이제 정리를 하자면은 결국에는 어, 이건 뭐 마지막으로 summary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접공간 티피엠의 기본 성질은 예, 어, 이제 summary는 이제 점 P의 차트를 U phi라고 했을 때 어, 얘는 CP 무한대 M에서 이제 R로 보내는 사상이다. 그리고 어, 얘를 이제 어떠한 어, F라는 애에다가 어, 작용을 해주게 되면은 얘는 어떻게 되냐면 어, 이, 이 유클리드 n, n차원 유클리드로 간 애에서 이제 R로 대응해주는 애를 편미분 해준 거다. 우리가 평상시에 배웠던 유클리드랑 똑같다라는 거죠. 대응 관계로. 이때 어 이때 얘네들의 이런 집합은 어 얘네들은 각각, 그러니까 이 i에 대해서 이제 바꿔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n은 어 이제 티피엠의 기저가 되고 그리고 이제 dimension은 어 위에서 말했듯이 manifold의 dimension과 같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어 임의의 원소 V라는 애는 얘 이제 linear expansion으로 아 linear combination으로 어, 쓸 수 있다. 이런 기저들의 어떠한 상수를 곱해서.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